화엄산림 시작할 때 산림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화엄산림, 법화산림, 수계산림, 무슨 살림 이래가 보살계 산림 이래서 산림이 절에서 이제 이 산림이란 말이 온 천지 퍼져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뭐든지 이제 산림이라 그래요. 나라에도 산림이다, 뭐 가정에도 산림이다, 뭐 회사에도 산림이다. 전부 이제 이 산림이란 말이 나왔거든요. 근데 산림이란 것이 나왔다 이 말은 했는데 의미는 말 안 했거든. 왜 말했는지 압니까? 해양 때 말 안 하려고. <laughs> 애기 낳았다 이 말이야. <laughs> 그래서 산림이라는 거는 매산자의 수풀림자입니다. 매산자 수풀림자. 산은 체절 인아산하고 인아산이라는 거는 내다 니다 하는 거, 그 산이 막 저 산꼭대기처럼 높은 거라. 그걸 갖다가 다 꺾어버리고, 꺾어가지고 딱 평지를 만들어가 옥토를 만들어가지고 장량공덕림이라 공덕의 숲을 키운다 이 말이에요. 공덕의 숲을 칵 키워놓으면 온갖 벌나비도 날라들고 새도 날라들고 막. 그래서 이제 이 중생을 복되게 하는 그런 거이거든요. 그래서 산림이란 말 자체가 체절 인아산하고 장량공덕림이라 그런 뜻이거든요. 그 인아산을 우리가 이 시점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거를. 전부 지잘난 것밖에 없어. 내다 니다 내다 니다 이게 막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라 내려올 줄은 몰라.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구업을 많이 짓는 거라. 전부 남을 비방하고 구시상인지 불화, 입이란 것은 사람을 상우는 도끼와 같다 이거라. 입 도끼로 가지고 막 쫓아대는 거라. 막 사정없이 막 주위에 돌아보다 안 하고 막 쫓아대 입 도끼로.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리가 화엄살림하는 이 뜻을 가지고 여러 사람들에게 의미를 좀 알려가지고 입도끼 그거 좀 조심하도록 <laughs> 그렇게 좀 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인아산이라 내다 니다 하는 그 산이 한없이 높은 거라. 그래서 끝이 없어요. 그래서 옛날에 절에 석상을 하나 떠, 뭐 돌로 사람 모양으로 석상을 하나 떠 깎아갖고 거기다가 입에다가 쇠바늘을 끌어맸어요. 끌어매는 매를 이렇게 석상에다가 입에다가. 그래가 이제 삼함기구하고 세 번 입을 끌어매고 명기배와 등에다가 글로 써붙이기를 뭐라고 써붙이냐. 고지신언이냐라. 옛날에 말 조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써붙여놨거든. 그래서 입을 석상에 뭐 말도 안 하는데 왜 입을 갖다 세 번이나 끌어맸나 이거라. 그냥 상징적으로 하는 이야기인데, 석상이 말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입을 세 번이나 끌어맬 정도니까 입이 그 얼마나 조심해야 되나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절에도 보면 삼함이라고 있습니다. 이 스님들 큰 방에 앉는 자리에 백운이 있고 청산이 있고 뭐 이렇게 다 지전이 있고 삼함이 있는데, 석삼자에 봉함이라 하는 거, 함구라 하는 함자입니다. 끌어맬 함자라요. 세 번 입을 끌어매라 이런 뜻이라. 그래서 절에는 이제 삼함이라는 게 있습니다. 있는데 요새는 전부 입을 다 틀어막으라 하네요. <laughs> 전부 다 입을 막고 있네, 전부 다. 근데 입을 막고 있으니까 이거는 그야말로 인아산을 무너뜨리고 공덕님을 잘 기룬다. 그런 얼마나 인간들이 입을 함부로 놀리게 입을 다 막도록 만들었냐 이거라. 누가 만들었냐? 조물주가 와서 만들어 본 거라. 너무 입 너무 심하게 놀리지 마라 이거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이 이제 병통인데, 입을 너무 함부로 놀리는 그 병통이거든요. 그래서 코로나가 좀 인간들 좀 맛 좀 봐라 이래가 코로나가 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뭐 나도 그 화이자라 하나 그걸 갖다 세 번이나 맞고 이래 했는데 그거는 그거고, 우리는 코로나보다 더한 마음의 병을 많이 자꾸 일으키고 있고 마음의 병이 낫지도 않고 이래 중생들 코로나처럼 마음의 병이 많아가지고 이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약을 내린 것이 이번 이 화엄산림 한 달 동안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법문이 약방문이라, 약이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아주 훌륭한 스님들이 무려 29번이나 와서 이어서 법문을 했거든요. 그리고 법문은 일반 그냥 귀에 들으라는 법문이 아니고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그 약을 줬다 이 말이라요. 약 많이 받았나요? 예. 그래서 그 법사스님들에게 약을 많이 내려줘서 고맙다. 박수 한번 더 쳐서. 그리고 그렇게 하도록 우리가 이 법회를 하도록 많은 주선을 하시고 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잘 오늘 회향이 있기까지 잘 해주신 우리 이산 현문 주지스님에게 박수. 그래서 이제 오늘 회향을 잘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는 마음의 병을 치유할 수 있는 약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 받았지만은 복여불복은 그 안 먹는 사람도 있고 먹는 사람도 있어요. 약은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약을 믿고 잘 먹어가지고 마음의 병이 안 일어나도록 만들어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것이 주고 다른 특별한 법문이 없습니다. 안선 불피 수산수라 멸각 심두 절망망을 무아미타불. 산수 수려하고 공기 청정하고 물 맑고 한 이런 곳에서 다 마음을 비우고 참선을 하면은 참선이 절로 된다 이거래요. 그런데 그것도 좋지만은 그거 아니라도 다 사람마다 사회 생활해야 되고 직장에 나가야 되고 살림 살아야 되는데 산수 좋은 데 와서 누가 그렇게 참선하고 하면 좋은 줄 알지만은 그리 뜻대로 안 된다 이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밀각심두 화자령이라 마음에 일어나는 불꽃 요것을 멸각시키면은 시원한 산수에 앉았는 것 같다 이거라. 산수 좋은데 산중에 앉아 있어도 마음이 막 불 끓듯이 끓어 제치면은 더워요. 직장에 다니든지 아파트에 살든지 어디 뭐 자기 일에 종사하면서도 심화가 일어나는 걸 갖다가 마음의 불꽃을 일어나는 걸 갖다가 잠재우면은 시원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화엄산림 동안에 마음불이 일어나는 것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약법문을 많이 들었다 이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이제 뭐 걱정할 거 없어. 나도 걱정을 좀 했는데 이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요번에 그 회향을 잘 이제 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입과 눈과 코와 귀와 이렇게 이제 육근에서 일어나는 모든 병통을 전부 다 이 요번에 화엄 법문을 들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약법문을 들음으로 인해 가지고 다 소멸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걱정 없이 잘 살 수 있다. 그런 것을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내가 오늘 올라왔지 내가 뭐 일이 없어 올라온 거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네.